이 시간 로마서 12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가지고 받은 은사 구제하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로마서 12장을 묵상하고 살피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6절의 말씀이라고 그랬죠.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은혜, 그 다음에 받은 은사, 즉 은혜도 내 것이 아니고 은사도 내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구제하는 일이 뭔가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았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무슨 뜻이냐? 우리는 구원받을 가치도 하나님께 대접받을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도로 교회로 부름받은 것이지, 그것 없으면 저와 여러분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좀 한다고, 좀 안다고, 세상 것 좀 가졌다고 거들먹거리거나 목에 힘주거나 남을 무시하는 그것은 참으로 경솔한 짓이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주신 목적, 은사를 받은 이유가 무엇인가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을 위해서 주셨다 했습니까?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또는 서로 섬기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구제하는 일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제한다는 뜻은 헬라어로 보니까 나누어 준다, 베풀어 준다는 뜻입니다. 나눈다, 베푼다. 이것은 순수한 동기로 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을 하니까 누가 나에게 인정해 주겠지, 나를 잘 봐주겠지, 그런 것 없습니다. 우리가 기꺼이 나눌 수 있는 자리, 그것이 어떤 자리인가를 아는 사람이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가진 것의 풍성함을 인식하는, 내가 가진 것이 얼마나 넉넉한지를 아는 사람이 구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반면에 타락한 인간은 어떻습니까? 가난하지요. 궁핍하지요. 부족하지요. 메마르지요. 그리고 공허와 혼돈과 흑암이 그 본질이기 때문에 나누어 줄 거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아니라 타락한 인간들이 나눌 때는 어떤 의도로 나누겠습니까? 자기를 드러내려고 나눕니다. 야, 나는 그런 당신은 그렇게 하지 않지만 나는 이렇게 한다. 자기를 높이고 채우려는 불순한 의도로 섬기고 봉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을 때 남을 비판하고 욕합니다. 그것은 진정한 나눔이 아니라는 것이요. 계산적인 것이고 때로는 억지로 하고 인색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교모하게 나눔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1장 21절에서 23절 말씀 앞에 모니터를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보십시오. 하나님은 아는데, 믿음 생활을 하는데, 교회는 나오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그 다음에 뭐 한다고요? 감사하지 않습니다. 예배에 나온 것이 얼마나 감사하지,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 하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어떻게 된다고요? 생각이 허망해져. 세상적으로 하는 거예요. 자기 경험만 생각하고 자기 생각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미련한 마음이 도리어 어두워집니다. 점점점 어두워져요. 몰라요. 무감각해져요. 이야기해줘도 모르고 들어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나는 지혜롭다. 나는 잘 믿는다. 나는 잘 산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돼요? 어리석다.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리고 썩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 돈으로, 자기 인기로, 자기 인정해주는 것으로 바꾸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타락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 한 단어로 의하면 소외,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은혜요, 우리의 복이요, 우리의 생명이요, 기쁨이요, 위로요, 영광인데 감사하거나 찬양하기는커녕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지를 모릅니다. 그 모든 완전성을 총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인데 그 지혜로우심, 그 거룩하심, 그 자비롭고 공의로우신 완전한 성품과 속성에 대해서 관심 없어요. 성경에 대해서 모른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궁극적으로 나타난 자리가 어디입니까? 바로 십자가죠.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고 순종하기 위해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십자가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 십자가 하면서 교회도 십자가를 덩그러니 붙여놓고서도 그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는 겁니다. 그 십자가를 등에 지고 목걸이에 치장하고 장식하면서 영광을 누리려고 하지, 그 수치와 조롱과 아픔은 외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에게 인정받았습니까? 사람들에게 환영받았습니까? 아니지요. 도리어 배척당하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심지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다. 저 같으면 내려와서 뺨을 한 방 때리든가 주먹질을 한 번 하든가 하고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런 고약한 인간들 앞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주여, 저들이 하는 짓을 모르니 용서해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 그 주님이 그 죽음을 당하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 하나님의 우편에 계셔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우리들을 위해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는데 그 기도에 우리가 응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구제하는 일이요. 그것이 섬기는, 나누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순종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자기를 비우고 낮추신 예수님, 왜 그렇게 하셨는가? 왜 그렇지 않으면 안 되었는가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동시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 비움과 낮춤의 자리에 있는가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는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지 않아요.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하나님이 예수님의 이름을 높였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우리를 높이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아멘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졌으니 우리는 영광 누리자. 예수님이 나를 위해 고난을 다 당하셨으니 우리는 잘 먹고 잘 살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적그리스도와 같은 거짓말을 하는 설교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그 본질을 알기에, 이미 경험했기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취급하셔도 감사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알게 되면 아무리 나를 괄시해도, 아무리 나를 대접하지 않아도 신경 쓰지 않아요. 왜요? 내가 기쁜데요. 내가 감사한데요. 내 안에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능력이 충만한데요. 그런 것들이 귀에 들릴 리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들이 내 마음에 걸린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나는 껍데기라는 거예요.
내 안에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내 안에 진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순종을 배운 제자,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낮춘 사람은 자기 것을 다 주어도, 자기 생명까지 내어주어도 부족하거나 가난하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 내용이 왜 그런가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이 구절은 꼭 참고하시고 외우시는 것도 좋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예수님이 부유하다 그랬습니다. 왜 부유하신 분입니까? 하나님과 본체가 같은 분이지요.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의 영광이지요. 하늘의 것이 모두 하나님의 것이지요. 그러니 부유한 분이죠. 그것을 누렸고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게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신적인 영광과 신적인 권능과 신적인 위엄과 신적인 충만이 예수님의 것입니다. 예수님은 만유의 창조주요 만유를 소유하시는 분이시니 얼마나 부유하신 분입니까? 그런데 감사하게도 보십시오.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돈, 우리가 가진 것 다 하나님이 지금 당장 내놓으라고 하면 내놓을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다고요. 자기 생명까지 내어놓으셨다고요. 우리 때문에. 어떤 우리입니까? 자기밖에 모르고 죄인된 우리, 경건하지 않은 우리, 연약한 우리, 자기 고집과 자기 생각에 매몰되어서 남 판단하고 비판하는 우리, 죄인인 우리를 용서받지 못할, 용서할 필요 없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기에 우리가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세상 어느 인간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대접해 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때문에 가난하게 되신 것은 바로 어떻게 나타나셨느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신 성육신, 그것 자체가 가난함이지요. 그죠? 그보다 어떻게 더 가난해질 수 있습니까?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외로움을 체휼하러 오셨다. 몸소 경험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낮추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풍성함이 아니라 인간의 제한, 인간의 결핍, 인간의 고난, 우리의 한계를 겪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전에 죽도 못 먹고 밥도 못 먹던 그런 자리로 돌아가라 하면 돌아가지도 못하겠는데, 예수님은 그보다 더한 자기 비움과 낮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이 은혜를 모르면 우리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이 은혜 앞에 무릎 꿇지 않고 항복하지 않으면 우리는 더러운 사람입니다. 죄인입니다. 그거 모르면서 신앙생활 한다고요? 사탄 마귀가 웃을 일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믿는 사람이고 그분의 피가 나를 위한 것임을 알기에 감사하는 것이고, 그 일로 말미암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화목되게 잘 지내게 사이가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어떤 은혜가 남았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영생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예비되고 있고, 지금 그것을 이 예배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맛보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예배예요. 그런데 그 예배의 가치를 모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밥그릇이 밥맛을 모르고 국그릇이 국맛을 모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서 하늘의 시민권을 얻은 사람이니 감사해야지요. 기뻐해야지요. 그리고 그 증거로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말씀 들으러 여기 예배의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 인치심, 그 함께하심, 그 우리 속에 계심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릴 기쁨과 안식과 행복을 지금 여기에서도 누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영원한 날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17장 6절 말씀, 6절에서 8절 말씀을 우리 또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알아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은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아멘. 보십시오. 세상 중에서 예수님께 주신 사람들이 있대요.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다는 겁니다. 어떤 이름입니까? 죄인을 사랑하시고 자기 고집과 자기 생각대로 나가서 탕자처럼 아버지 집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돼지 세상에, 돼지우리 같은 세상 속에서 쥐엄 열매 먹다가 아버지의 집을 생각하고 돌아오는 그 탕자조차도 품어주시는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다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그들은 뭐라고요? 아버지의 것, 아버지 소유였는데 누구에게 줬다고요? 내게, 예수님에게 주셨어요. 왜 주셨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그 말씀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은 알았나이다. 자, 보십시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어떻게 해요? 주었습니다. 제가 하는 말씀이 아버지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입니까? 그것을 제가 주고 있습니까? 아멘이 되십니까? 그분이 복된 사람입니다. 그분들이 이것을 받고 어떻게 해요? 내가 아버지께부터 나온 줄을 안다 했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한다면 저는 아버지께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요. 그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아버지께부터 온 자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줄을 믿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신 줄 믿어야 합니다. 아무리 인간적으로 하찮게 보이고 가짠게 보이고 아래로 보이더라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지금 이 시간에 여기 온다고 우리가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못 믿습니다. 왜요? 믿을 만한 존재로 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신 것, 아버지가 누구신지, 아버지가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그것을 나누는 것이 구제겠지요. 아버지는 하늘에서 우리 아버지의 주권적인 선택, 그 은혜, 그것을 알게 하시고 그것을 지속되게 하는 것을 누리게 하는 것이 바로 구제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이었죠? 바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멘. 그런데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습니까? 우리 능력으로 우리 지혜로 할 수 있어요? 없지요. 그러니 진리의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라 그랬습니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함으로 여러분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십니까? 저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이 또 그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고 상고해서 이웃에게, 자녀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한다면 여러분들도 보혜사 성령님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일보다 더 귀한 것이 있습니까? 그것보다 더 귀한 나눔이 있습니까? 더 귀한 구제가 있습니까? 있으면 제발 가르쳐 주십시오. 저도 좀 배우게. 자, 요한복음 12장 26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저는 부상에 와서 이 말씀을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죽을 때까지 붙들고 갈 말씀으로 저는 알고 묵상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이루는 길은 어떻게 이룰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보내신 예수님을 섬기고 따라야 되겠죠. 그런데 나를 따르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했습니다. 자, 예수님을 섬기면 무슨 일이 일어나야 됩니까? 예수님의 권위가 드러나야 되죠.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죠. 예수님의 은혜가 나타나야 되죠. 그런데 자기 것이 나타나고 세상 것이 나타난다? 그 사람은 섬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종은 자기가 낮아지고 비워져서 주인의 뜻을 행해야 되죠. 순종해야죠. 그리 할 때 주인의 섭리가 드러나고 계획이 드러나서 주인에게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이 대리자로 사람들 앞에 가서 군림하고 억압하고 내 말 안 들으면 다 없애버릴 거야. 그러면서 다른 종들을 못 살게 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를 보낸 주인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러나 종이 나아가서 주인이 얼마나 인자하신 분인지, 주인이 얼마나 긍휼이 많고 은혜가 풍성하신 분인지를 증거하고 드러내었어요. 우리가 실패하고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비록 내 고집만 부리고 내 생각만 하고 내 경험만 드러내지만 그런 우리까지도 품어주시고자 말씀하시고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부끄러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까지 그렇게 살지 못한 것이 안타깝고 눈물 흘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종은 자신을 숨기고 주인의 덕을 드러나게 하는 것이 참 종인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나누는 참된 구제요, 참된 나눔이요, 참된 베품입니다. 물론 우리가 가진 물질 중에서 돈을 가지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을 섬기는 것도 아주 좋지요. 포함해야 되죠. 왜냐하면 감사는 물질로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말로만 감사한다, 찬양한다, 예배한다, 거짓말입니다. 물질로 정성스럽게 마음을 담아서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인색하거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즐겁게 감사하면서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 우리는 내 것을 나눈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 하나님, 내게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신 하나님, 나를 이 세상의 권위와 흑암의 세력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기꺼이 나누고 베풀고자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나누겠으며 우리가 무엇을 베풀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가진 것도 없고 또 소유한 것도 적어서 나누기에 인색하고 나누어도 억지로 나눕니다. 또 타락한 인간은 가난하고 부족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욕심에 사로잡혀서 나누기를 싫어합니다. 또 나눌 때에도 자기를 드러내려고 자기를 높이려고 그런 불순한 의도로 하는 것이 우리 눈에 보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 우리를 징계하여 주셔서 회개함으로 주 앞에 항복하며 돌이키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나보다 남이 낫게 여겨지는, 나보다 남을 높게 생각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이 되어서 어떻게 당신은 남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섬기며 그렇게 하나님의 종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지 물어올 때에 나의 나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죄인된 나를 사랑해 주셔서 나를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나를 이렇게 하늘나라의 기업을 상속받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함으로 나도 그 하나님 섬기고 싶다. 나도 그 예수님 따르고 싶다. 나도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의 그 은혜의 길 함께 가고 싶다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들과 그 고백을 담은 심령들이 이 자리에 풍성히 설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며 그 믿음의 역사에 우리 모두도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